두 가지 시술의 가장 큰 차이라는 점은 필러는 지방층에 넣어서 모양을 불룩하게 만들어주는 것이지 저렴하지만 넣는 필러가 이동될 수 있고 유지력이 짧습니다. JUVGEN은 함몰 흉터나 깊은 주름에 파여진 부분에 콜라겐 새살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는 시술로서 과하게 얼굴 윤곽이 불룩해지거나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주름이 펴지고 함몰 흉터가 채워집니다. 또한 JUVGEN 시술로 만들어진 새살은 없어지지 않고 이동되지 않고 오래 유지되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.